이월 십팔일 화요일, 더 나은 본향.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소돔으로 들어갈 때 롯은 자신을 죄악에서 지키고 가정도 그렇게 다스리기로 굳게 마음먹었다. 그러나 그는 보란 듯이 실패했다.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사람이 수두룩하다. 그들의 자녀는 유혹에 둘러싸여 있으며 신앙심과 올바른 품성 형성에 해로운 교제를 맺을 때가 너무 많다. 도덕적 해이, 불신앙, 종교에 무관심한 분위기는 부모의 감화력을 쉽게 약화한다. 부모와 하나님의 권위에 대항하는 사례들은 젊은이들 앞에 늘 존재한다. 회의론자, 불신자들에게 애착을 느끼고 하나님의 원수와 운명을 같이 하는 이가 많다. 하나님께서는 집을 선택할 때 무엇보다 자신과 가족이 둘러싸이게 될 도덕적, 종교적 영향력을 고려하라고 하신다. 원하는 환경을 확보할 수 없는 경우도 많기에 우리는 힘든 형편에 놓일지도 모른다. 물론 의무를 다하도록 부름받을 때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신뢰하며 깨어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더럽혀지지 않도록 지켜주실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품성을 가꾸기에 부적합한 영향력에 불필요하게 자신을 노출시켜서는 안 된다. 자녀들을 위해 영원한 유익을 희생해가면서 세상의 재물과 명예를 확보하는 이들은 결국 그 소득이 끔찍한 손실임을 깨달을 것이다. 롯처럼 자식은 망하고 자기 영혼만 겨우 건지는 사람이 수두룩하다. 평생 쏟아부은 일이 수포로 돌아가고 그들의 삶은 비참한 실패로 끝난다. 만약 그들이 참다운 지혜를 실천했다면 자녀들은 세상에서는 별로 번영하지 못했어도 영원한 유업을 확실히 얻게 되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약속하신 유업은 이 세상에 속한 게 아니다. 더 나은 본향, 곧 하늘에 있는 것을 얻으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살아야 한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부의 기도 제목입니다. 이십육 개국 백여 선교사의 가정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